안녕하세요. 일관에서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One Day One Paragraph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연결어에 대한 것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A와 B에 들어갈 말 넣기, 빈칸 추론 유형의 일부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봅시다. 이천십구 년 지방직 구 급 문제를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읽을 시간 드리겠습니다. 읽어보세요. 문제 풀어보세요. 음, 힘드시죠? <laughs> 문장이 안 보이니까. 어, 일단 문제 푸는 거는 잠깐 멈추고 어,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이 문제를 접근할 때 하나 조심할 게 있습니다. 수능과 공시의 차이점이에요. 수능과 공시의 차이점이 있는데, 그 우리가 지금 이 연결어라고 하고 있는데요. 두 종류가 이제 공시에는 나오고 있어요. 수능은 한 종류만 나옵니다. 어? 한 종류만. 지금 예를 들어서 어, 접속사라는 품사가 있어요. 접속사. 접속사라는 품사가 있습니다. 이 접속사라는 것은 문장 안에서 절을 연결할 때 쓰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if라든지 뭐 unless 지금 나와 있는 이런 애들, because 이런 애들이 접속사예요, 다. 알겠어요? 그럼 얘네들은 문장 안에서 절을 연결하니까 얘네들은 어, 문장 안에서 해결해야 돼. 문장 안에서. 뭔 얘기냐면 지금 문장이라는 것이 구성될 때 어, 접속사로 부사절 같은 경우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면 접속사가 나오고 하나의 절이 나오고 컴마가 나오고 또 다른 절이 나오잖아요. 이해됐어요? 그럼 요 절과 이 절 사이의 관계를 얘가 표현해 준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또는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이것도 표시해 볼까요? 이 주어 땡, 동사 땡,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어, 일반적인 부사절의 구조죠. 주어 동사로 시작되는 절이 먼저 시작을 하고 쭉 나가다가 접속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알겠어요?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요 내용하고 요 내용 사이의 관계가 접속사에 의해서 표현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접속사예요. 접속사. 어? 품사로 접속사라는 게 존재하고 있어요. conjunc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 애입니다. 근데 얘 말고 접속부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가 흔히 연결어라고 하면 원래 접속부사야. 부사. 얘는 품사 뭐예요? 얘는 부사야. 접속사가 아니에요. 얘는 부사야. 부사. 부사인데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 접속 부사 같은 경우는 문장과 문장 또는 문장들 들 사이에 관계를 표현해주는 말이야. 전혀 다르죠? 그냥 문장, 문장 하나만 아니라 문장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문장과 또는 문장, 문장들과 문장들, 문장과 문장들, 문장들과 문장. 이런 거 사이의 관계를 표현해주는 게 접속 부사야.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습니까? 예를 들면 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같은 경우는 앞에 일반적인 내용의 문장이 하나 나오고 밑에 예시들 문장들이 많이 나와. 문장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개 나올 수도 있다고. 이해됐어요? 또는 뭐 thus나 so나 therefore 이런 말들 뭐예요? 앞에 나온 여러 가지 것들이 원인이 되고 문장들, 그 다음에 뒤에 문장 하나의 결론이 나올 때, 그죠? 이럴 때 쓰는 것이 thus. 그리고 뭐 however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설명했지만 대조가 되거나 역접이죠. 아니면 새로운 내용을 강조할 때 쓰는 겁니다. 얘는 앞에 있는 문장, 그러니까 종료된 문장, 마침표 끝난 거하고 새로운 문장 시작 사이에 보통 접속부사가 많이 들어갑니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죠. 문장이 하나 나와요. 주어 동사로 시작되는 문장이 하나 나오고 쭉 나가잖아. 그죠? 그 다음에 이 문장이 끝나요. 문장이 끝나고 그 다음에 접속 부사라고 하는 애가 나오고 보통 여기 컴마 많이 써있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로 나가면 쭉 나가는 이런 문장이 나온다고. 그럼 이럴 경우는 보통 이, 이 애가 하는 역할은 이 앞에 있는 저, 어, 문장과 이 뒤에 있는 문장 사이의 논리적 관계를 표현해 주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본질적 차이점이야. 수능에서는 요 밑에 것만 나온다고요. 근데 이 공시에서는 막 위에 것도 섞여 나온다고. 좀 정신없어요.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것이 접속사인지 접속부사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접속부사 같은 경우는 용법이라는 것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접속부사 같은 경우는 뭐, 뭐 rather, instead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잘 몰라요. 그지? rather라고 instead 같은 경우는 뭐, 뭐 A 하지 않는다 대신에 오히려 B 한다 이럴 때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에요. 그러한 것들을 언제 쓰이는 것들인지를 평상시 알아놓든가 아니면 사전 같은 걸 통해서 정리해 놓으셔야 됩니다. 국어 사전, 어, 영한 사전 보지 마시고 영영 사전을 보시면 용법이 설명돼 있어. 이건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야. However 같은 경우에 그러나라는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역접이 되거나 그게 용법이에요. 아니면 새로운 내용을 강조할 때 쓴다. 이 용법이 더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됐나요? 음. 이게 접속 부사를 쭉 열거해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어, 일단 이 두 가지만 이거에 대한 설명이 어, 부족할 것 같아서 어, 선생님이 공시 뭐 강의를 보진 않지만 이 부분이 부족할 것 같아서 미리 설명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today 오늘날에 the technology 그 기술인데 to create 창조하는 기술입니다. The visual component 그 시각적 요소를 창조하는 거죠. 뭐의 시각적 요소냐면 virtual reality experiences 가상의 실제 실제 같은, 그죠? 실제 같은 것이 원래 가상인 거예요. 가상 현실 경험들의 시각적 요소를 창조하는 기술입니다. 그럼 시각적 요소를 창조하는 것은 왼쪽 오른쪽 다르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 다르게 보이는 거. 그 요즘에 이렇게 막 이렇게 끼면은 시각적으로 보이잖아. 그죠? 왼쪽 오른쪽 다르게, 다르게 보이죠? 그것은 is well on its way to becoming widely accessible and affordable. 그래서 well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well이 전치사구 앞에 쓰일 때는 강조하는 부사일 뿐입니다. 그래서 원래 is on its way to, on one's way to, 뭐뭐로 가는 도중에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 to가 전치사 to고요. 널리 접근이 가능하고 널리 이용이 가능하게 되는 것, 되는 그 상태로 가는 도중에 지금 있어요. 알겠어요? 그걸 강조한 게 well이라고. 보통 이럴 때 well을 충분히 어? 뭐 상당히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여기에서는 굳이 맞는 해석이 없으니까 그냥 아, 강조하고 있구나라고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But to work powerfully, 강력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런 게 이 but은 접속사야, 접속 부사야? 응? 여러분들 but은 여기서 접속 부사 용법이에요. 알겠어요? but이 접속사 쓸 때는 절과 절 중간에만 쓰여요. 소문자로만. 대문자로 쓰는 것은 접속 부사용법이고 원래 but을 접속 부사용법으로 쓰는 것은 좋은 용법이 아닙니다. 예전에 선생님이 작문 배울 때, 영작 배울 때 우리 원어민 교수님은 but이나 and를 대문자로 쓰면 무조건 마이너스 일 점씩 차감했어요. 왜냐하면 but이나 and는 대문자로 나올 일이 없어야 돼. 올바른 장, 영작의 경우에. 이거 잘못된 거예요, 원래는. 뭐 however, yet 이런 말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접속 부사야. 하지만 앞에 내용하고 얘가 반대되는 거라고. 하지만 to work powerfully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이게 반대가 아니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죠. however하고 똑같이 이건 새로운 내용을 강조하고 있어요. 무슨 용법이라고? 새로운 내용을 강조하는 용법이라고. 오늘 중요한 거 무진장 많이 나옵니다. 그죠? 다른 데서 못 들었을 만한 내용이에요. 새로운 내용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강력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이거 지금 작동하고 있는데 더 강력하게 작동하려면, 그죠? 강력하게 작동하려면 이 가상현실이라는 것은 needs to be about, needs to be about 뭐에 대한 것이어야 돼요? More than visuals, 시, 단순히 시각적인 것 이상의 것에 대한 것이어야 돼. 그냥 시각적인 것만 되면 안 돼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시각적인 것 이상에 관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에이번은요. if하고 unless의 구별이니까 이거는 지금 앞에 내용하고 관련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이 에이번에 들어가는 앞에 내용하고 관련이 없다고. 무조건 이 문장 속에서의 관계라고. 이 문장 속에서 지금 이 가로로 친 부분의 내용, 즉 이게 이제 A가 이끄는 부사절이죠. 이 내용과 여기에 있는 요 주절의 내용, 이 내용과의 관계를 문맥적으로 다 뭘로 잡아줘요? if로 잡아야 되느냐, unless로 잡아야 되느냐를 잡으시면 됩니다. What you are hearing, 당신이 듣고 있는 것이죠. 듣고 있는 것이 설득력 있게 시각적인 거하고 매치, 맞춰지지가 않으면, 맞춰지면, 맞춰지지가 않으면 둘 중에 뭐냐는 얘기야. if면 맞춰지면이고 unless는 맞춰지지 않으면이잖아. 그러면 the virtual experience, 그 가상의 경험이라는 것은 break, 틈이 생겨서 apart, 분리가 된다. 쪼개진다. 알겠어요? 쪼개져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응? 쉽게 해서 망한다 이런 얘기죠. 그럼 봐봐. 듣고 있는 것이 설득력, 설득력 있게 시각적인 거랑 매치가 되면 망하니 아니면 안 되면 망하니? 안 되면 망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 A에는.
Unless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앞에 내용과 관련 없어요. 알겠어요? 앞에 내용하고의 관계가 아니야. 앞에 내용은 이거를 판단하고 이 문장 속에서 이 두 개의 절의 관계를 파악하기 위해서 던져준 배경 지식일 뿐이고 우리는 지금 이 내용, 이 문장 속에서의 관계만 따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take a basketball game. 농구 경기를 한번 예로 들어봅시다. If the players, the coaches, the announcers, 그 만약에 선수들, 코치들, 아나운서들 그리고 관중들이 관중들이 관객들이 모두 똑같이 들려. 그들이 모두 똑 모두 들려요. 뭐처럼 들리냐면 이때 like 같은 경우는 as if라는 표현 있죠? 뭐뭐처럼. 원래 접속사일 때는 as if 써주고 전치사일 때는 like 써야 되는데 요즘엔 like도 접속사에도 막 쓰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mid court에 앉아 있는 것처럼 들려. 이 they는 이 앞에 열거된 모든 사람들이야. Mid court는 뭐냐면요. 농구 코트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가운데 동그라미 이렇게 해가지고 반 갈라져 있고, 그죠? 이렇게 삼 점슛 라인이 있을 것이고, 어? 잘 그렸네? 그지? Mid 한가운데 한가운데 코트 여기야. 여기에 다 있는 것처럼 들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지금? 어? 분명히 나는 지금 관객의 입장에서 그 경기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소리는 이 한가운데에서 모든 소리가 다 섞여서 나는 거야. 아나운서 소리, 관객의 소리, 선수의 소리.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야? 어? 이 말의 sound like they are sitting mid court 한다는 것은 소리는 가상현실이 아니란 얘기예요. 가상이 안 되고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you may as well, may as well 동사원형, 뭐뭐 하는 편이 낫다라는 뜻입니다. 그죠? 당신은 그 게임을 티비에서 보는 편이 나아. 야, 이걸 못하라 가상, 야, 어차피 티비로 보나 이 화면을 보나 소리가 똑같잖아. 티비에서 나는 소리나 지금 가상현실 이 기계에서 쓰는 소리랑 똑같잖아. 굳이 가상현실 기계를 못하러 보자. 티비 봐라. 어차피 이상하게 들리잖아. 현실감 없잖아, 소리가. 그지? 근데 시각적으로 조금 현실감 있다고 그게 뭐 좋겠냐. 그냥 티비 봐라. 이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알겠어? 비아냥거리고 있는 거야. 뭔 얘기냐면 가상현실에서 시각적인 요소만 챙기게 되고 청각적인 요소를 무시해버리면 그 의미 없다라는 얘기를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이 부분 이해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you will get just as much of the sense. 너는 will get. 여기서 get은 뒤에 목적어 sense가 목적어로 쓰인 부분이에요. 그 얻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당신은 단지 이 as도 뜻이 있어. 이 as도 뜻이 있어요. 어, 일반적인 영어 수업에서 이걸 못 가르치거든. 어? as 원급 as에서 이 앞에 as의 뜻을 못 가리켜요. 이거 똑같이라는 뜻입니다. equally랑 같은 말이야. 뒤에 as 뭐만큼이에요. 학생들이 요거는 알지만 요걸 몰라요. 앞에 as를. 근데 여기서 얘만 나오고 얘가 안 나올 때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as 원급 해석할 수 있어야 돼. 똑같이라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뭔가 비교되고 있어, 문맥적으로. just는 as를 강조하는 말이기 때문에 just as에서 just는 버리면 돼요. 알겠어요? 그러면 you will get as much, 똑같이 많은 것을 얻게 될 거란 얘기야. Of a sense, 한 느낌을 똑같이 많이 얻게 될 거란 얘기야. 어떤 느낌? 네가 거기 있다는 느낌을 똑같이 많이 얻게 될 거야. 여기서 무슨 말이야? 텔레비전 봐도 텔레비전 봐도 너 경기장에 있는 그 경기장 mid court 안에 있는 느낌 나. 이런 얘기야. 텔레비전 봐도 가상현실 보는 거 차이 없을 거야. 그러니까 가상현실에서 소리가 제대로 구현이 안 되면 티비 보는 게 낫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어요? As much, 똑같이 많은 건데 뭐랑 비교해서? 가상현실 기계를 하는 걸 어, 보는 거 보는 거랑 비교해서 티비 보는 것이 똑같이 많은 느낌을 줄 거야, 이런 얘기예요. 뭐가 필요했니, 가상현실이? 이런 얘기야. 비아냥거리는 거죠. B번. B번은 여러분들 컴마 쓰이고 이거 앞에 있는 문장과의 연결어입니다. 알겠어요? 오늘날의 오디오 장비는 오늘날의 오디오 장비는 그리고 우리의 널리 사용되는 녹음과 재생산의 그런 포맷들은, 재생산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틀은 걸 얘기하는 거죠. 단순히 부적절합니다. 그 직무에. 뭐 하는 직무냐면 재창조하는 거지, 설득력 있게 소리를. 뭐의 소리냐면 전장인데 먼 행성에서의 전쟁터, 먼 행성에서 전쟁이 막 벌어지고 있는 거 그 소리를 현실감 있게 전달을 못 해주고 basketball game at courtside, courtside는 그 뭐야? 코트가 있으면 코트 옆쪽이 courtside야, 이쪽이. 알겠어요? Courtside에서 이 농구 경기를 바라보는 것도 제대로 설득력 있게 챙자를 못 하고요. 그리고 a symphony, 교향곡인데 uh, as heard from the first row of a great concert hall, 아주 엄청 큰 콘서트장의 첫 번째 줄에서 보는 그 첫 번째 줄에 들릴 때의 그 심포니도 제대로 표현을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설득력 있게. 사실 여기도 또 어려운 게 있어요. 이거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오늘 좀 시간이 길어질 수 있어. 어? 어, 이거 하나 보세요. The earth as it is viewed from space. As로 시작되는 부사절이 독특한 용법이 하나 있습니다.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수 있어요. 그럼 이때 as는요, 보통 뭐뭐 할 때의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럼 지구인데 어떤 지구냐면 그 지구가 봐질 때의 지구야, 우주공간으로부터. 그럼 우주공간으로부터 봐질 때의 지구는 이렇게 동그란 예쁜 파란색 공처럼 보일 거 아닙니까? 예쁜 보석 같겠죠. 그죠? 물론 지금도 지구가 평평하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laughs> 그 보이저인가 그 가다가 찍었잖아. 돌아서 가지고 어? 희미한 파란 별 지구라고 그 명명한 게. 그죠? 아, 그런 거 다 안 믿겠죠. 그죠? 어, 다 공작 또는 무슨 음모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굳이 못하러 그걸 해서 얻는 얘기 뭡니까? 음모로. 그죠? 어. 다시 볼게요. 지구인데 어떤 지구야? 봐질 때의 지구야, 우주공간으로부터. 이해됐어? 여기서 이 부사절이기 때문에 분사구문처럼 얘가 사라질 수가 있어. it은 앞에 있는 지구니까 사라지면서 be, is가 being 돼서 탈락되면 the earth as viewed from space입니다. 원래 구문 시간에 해야 되는 건데 이 어려운 게 여기 나와서 설명한 거야. 됐어요? 지울게요. 다시 앞으로 와보세요. 그럼 교향곡인데 as it is heard에서 it is가 빠진 거라고. As it is heard from the first row of a great concert hall. 위대한 엄청 큰 그 콘서트장에서 첫 번째 줄로부터 들릴 때의 교향곡의 그 소리도 설득력 있게 재창조를 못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재창조하는데 부적절하대요. 알겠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B번에는 어 원래 소리가 맞아야 되는데 현실은 아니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뭐 들어야 되겠습니까? 앞에는 unless고 결과적으로요? 결과적으로? 아니지. 불행하게도지. 어? 원래 가상현실이 제대로 되려면 뭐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소리가 맞아야 된다. 알겠어? 어? 소리 안 맞으면 그냥 티비 보는 게 나아. 티비 보는 게 나아. 결과적으로란 말은 인과가 생겨야 돼. 티비 보는 게 낫다라는 게 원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재생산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까? 녹음이? 아니잖아. 인과관계 없어요. 불행히도 현실에는 어, 이 재생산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알겠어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가장 큰 덩어리 접속사와 접속부사의 차이점. 그거에 대한 설명을 중심적으로 했고요. 어, 지문 자체가 정확히 이해하는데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어, 이 지문은 어, 그냥 대강 이해하는데 문제는 없겠지만 정확하게 해석하는 건 좀 힘들었던 그 지문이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해서 시간 좀 늘어졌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오늘 칠 일차 연결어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